자, 영상 오늘도 뜬금없이 또 찾아왔습니다. 자, 역시나 G70에 타고 있어요.
아, G70에 너무 오래 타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맨날 G70에 타 있네.
제 차 아니에요? 거의?
<laughs>
자, 오늘은 뒷자리 동승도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강원도 태백이고요.
예.
저희는 차 타러 왔는데 지금 잠깐 편의점 들렀다가 가는 길에 talking about 좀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한 세션 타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저번에 왜 우문에서 살짝 했었잖아요. 가볍게 썰.
아, 근데 지금 브레이크 패드랑 타이어 지금 다 바꾸고 왔는데, 패드는 진짜 좋은 것 같아. 패드는, 지금도 봐봐요. <laughs> 너무 잘 썼어. <laughs> 근데 패드는 진짜, 너무 가까워서 소리 난 건데, 경보, 지가 잡아, 안 쓰면.
아, 이게 잘 써서 나는 거였어요? 가까워서가 아니라? 네.
근데 예전에는 200m 전에서 브레이킹을 잡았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 지금 200m에서 잡아보니까 너무 여유 많이 났고, 150에서 잡아도 여유가 많이 남고, 100까지 가면 그렇다고 잔디밭 갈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한 150 정도에서 잡으면 딱 맞을 것 같아.
확실히 지금 쓰고 있는 패드가 어떤 패드죠?
지금 GMAX GM 버전입니다.
GMAX GM 버전.
예.
저 처음 들어보는데 혹시.
이것도 그 비테세랑 뭐 뭐지?
네.
윈맥스랑 비슷한 거라 그러더라고요. 이것도 일본 제품인데 지금 일본 불매 운동하고 난리 났는데 일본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불매 운동 하기 전에 되게 오래전에 구매를 했는데 온 거죠.
어, 그렇죠.
타이밍이 참 애매했어요, 타이밍이.
이렇게 될 줄 알았나. <laughs> 근데 G70에는 어쩔 수가 없어. 패드가 그 일본 제품 윈맥스, G맥스 빼고는 뒷패드 호환되는 게 없더라고요.
일본 제품, 어차피 일본 제품이고 윈맥스도 일본 거예요.
어, 어, 윈맥스도 일본 거라 그러더라고.
아, 결국은 일본 거를 쓸 수밖에 없구나, 호환되는 게.
어, 어,
그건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하드론만 나왔어도 내가 국산 제품을 애용하겠는데.
예.
<laughs>
패드가 안 나오는 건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뭐 그렇다고.
하드론이 앞에 나오는데 뒤에 건 안 나오더라고.
자, 그리고 오늘 뒷자리에 계신 동승자분 한마디 해주시죠. G70에 대한 느낌을 여러가지.
뒷좌석 잠 오네요. <laughs>
<laughs>
어떻게 보면 최고의 칭찬 아니에요?
그렇지.
세단에서 뒷자리에서 잠이 온다.
맞아.
이게 설사를 꺾고도 뒤에서 잠이 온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네, 그거.
신기하지.
심지어 서킷을 한 세션 타고 지금 소음이 올라올 만도 한데,
어, 타이어 지금 날 다 섰거든.
예, 날 섰는데도 이 정도예요.
어,
저희가 무리 없이 녹음이 가능해요.
음, 어, 신기해.
카메라로.
요즘에 <clears throat> 에어컨 너무 세서 껐어요, 뒤에.
아, 진짜?
에어컨 없는 차를 타다 보니까 에어컨 바람인 게
음,
이게 서킷 이따가 또 동승을 하겠지만 서킷에서 잠깐만, 영상 이거 제가 들고 와서 편집해요?
싫어요. <laughs>
어, 그렇지. <laughs> 이거 너 가져가.
형 이거 <laughs> 일이 많은데 저도 휴가 끝인데, 아이 뭐 그래 제가 편집하면 되고.
아, 그래? 아, 천천히 해.
약 400m 앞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지금 일부러 휠 가까이 좀 소음을 녹음하려고 저쪽 휠하우스 쪽으로 캠을 옮겨 볼게요. 지금 여기가 보시다시피 엄청 아래쪽이에요. 거의 뭐 이렇게 발이 있는 곳인데 그냥 녹음이 가능해요. 녹음도 되고 영상 촬영 가능하고 심지어 이렇게 뒷자리 사람이랑 얘기하는 게 안 불편해요.
어,
이거는 진짜 대박인 거죠. 설사를 꼽고.
아, 원래 다른 차 설사 타면 뒷자리 사람이랑 대화가 안 될 정도인가?
되게 소음이 심해요. 일단 설사라는 타이어 자체 컨셉이 있으니까 소음이 심하고,
어, 아, 한 세션 저 타면은 이제 얘기 안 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 이제 여기서 살짝 들려오는 소음 있잖아요.
어,
지금 요 정도면 더 타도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응, 비슷하려나?
그러니까 이게 설사가 아까 원세형 얘기처럼 진짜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 날 정도로 불편해요, 원래는.
어, 어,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말해서 뭐 지난번에서도 얘기했지만 진짜 조용한 걸 정말.
음, 어. 근데 그렇게 치면은 PS4도 진짜 조용하거든?
아마 예. 근데 PS4는 컨셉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그 서머 타이어 치고는? 응.
PS3 때도 그랬고 PS4S는 모르겠는데 PS4까지는 컨셉 자체가 그렇더라고요.
아, 음, 아,
되게 서머 타이어인데 좀 sidewall도 무르고 조용하고.
어, 어. PS4S도 PS4랑 패턴이 비슷하더라고. 약간 그냥 직진성 고성능 그런 차량들? 그래서 심한 것 같아.
4S가 그래도 나름 빠르시에 들어가는 타이어인데,
4S가 이제 옛날에 PSS잖아.
예, PSS
어, PSS는 궁극의 타이어지.
최고의 타이어였죠.
포르쉐 그리고 막 좀 되게 고성능 슈퍼카들은 거의 다 그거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
네. 자, 이쯤에서 뒷자리 소음 어떤 것 같아요? 소음. 뭐 예를 들어서 배기음이라든지 풍절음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들려요.
아무것도 안 들려? 진짜? 확실히 뒷자리 생각보다 조용한가 봐요, 더.
뒷자리가 생각보다 조용한가 보네.
이게 방금 느낀 건데 G센서 달린 핸들 이런 거 다 필요 없네. 손으로 들고 찍는 게 최고예요.
아, 그래? 아, 이거 약간 이렇게 잡아주는 거?
예, 예. 왜냐면 일단 차 자체도 그렇고 제가 안 흔들면 딱히 흔들릴 일이 없어요.
어, 어.
카메라가 진짜.
음,
지금 형 쇼크 세팅이
이제 북미 버전으로. 아, <laughs> 어제, 제일 단단한 걸로 바꿨어요.
제일 단단한, 제일 단단. 예.
어제, 그, 뭐야, 횡성을 갔다 왔는데, 아는 이웃집에 갔다가, 친척집에 갔다가 나오는데,
야, 근데 이 부분은 살짝 편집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예, 살짝 편집을 하고.
예.
뒷자리 승차감 어떤 것 같아요? 지금 딱딱한 편인데.
그래도 방지턱 넘으니까 다시 리바운스?
스포츠 모드 한번 놔줄까?
네, 스포츠 모드.
어.
자, 스포츠 모드로 변경했습니다. 자, 뒷자리 승차감을 방지턱이나 코너링에서 그냥
근데 여기 이제 방지턱 없잖아.
없어요?
이제 끝일걸?
아, 태백 들어갈 때 한 번 있어요.
아, 들어갈 때 있나? 아.
들어갈 때 한 번 있으니까. 쏠림이나 이런 거 어떤 것 같아요? 뒷자리에서?
아, 이게 타이어가 지금 이거 설사라서 격하게 몰면은 뒷자리에서 멀미를 할 것 같아요.
<laughs>
좀 뭐라 해야 되지? 서스펜션이 차를 붙잡고 가는 게 아니라 타이어가 노면을 쥐고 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
그렇죠. 뒤가 요잉이 좀 있다.
네, 네.
롤링이나 요잉이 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도 느낌은 아주 좋다.
버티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 감성 사운드 여기서 나는 거예요. 여기서 감성 사운드 여긴가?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있으면 좀 노면이 안 좋은 곳이 나올 거예요.
예. 태백 입구.
태백 입구입니다. 태백 서킷 입구. 조금 노면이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아요. <laughs> 여기가 덜컹하는데 어떤 것 같아요?
어, 예.
뒷자리는 방금?
이것도 타이어가 딱딱해서 느끼는 그 딱딱함. 쇼바는 제대로 움직이니까 충격 흡수는 돼요.
아니야. 근데 너는 호주 버전을 안 타봐서 그래.
맞아요.
어.
호주 버전 타보면 진짜 말랑해요.
이거랑 완전 틀려.
이게 여기도 그렇고 호주 버전은 생각해보면 이거에 비해서는 정말 말랑했던 것 같아요.